제가 예전에 변태 시계 만들기라는 영상을 올리면서 알리에서 구입한 부속으로 시계를 만드는 영상을 올렸었는데요. 다이얼 뒷면에 야광 도료를 칠하고 스켈레톤 무브를 장착해서 뒷면에 빛을 쏴주면 무브먼트 배경에서 야광이 빛나는 변태적인 시계를 만들었습니다. 그 후에 야광 도료 대신 축광 시트지를 붙여 좀 더 even한 느낌으로다가 개선된 변태 2호기와 3호기를 만들었었죠. 그런데 말입니다. 변태의 욕심은 끝이 없다고 조금 더 개선된 변태 4호기 프로젝트에 돌입하게 됩니다. 4호기도 마찬가지로 다이얼 뒷면에 축광 시트지를 붙이고요. 부속을 끼운 다음 다이얼을 부착합니다. 4호기에서는 1, 2, 3호기에 쓰였던 커다란 로고를 조금 작게 만들어 다이얼의 균형을 맞추고자 새롭게 로고를 만들어 주문했습니다. 그리고 핸즈도 일반 핸즈가 아닌 야광 핸즈로 부착을 했고요. 케이스는 아무래도 알리의 저가 제품이다 보니 시간이 지나면 변색이나 칠 벗겨짐 현상이 있을 것 같아서 골드 대신 그냥 스탱으로 했습니다. 먼지를 불어내고 뚜껑을 닫아줍니다. 크라운 작동이 이상 없는지 다시 한번 확인하고요. 오차도 잡아주었습니다. 자, 이렇게 완성된 잡다구리 변태 4호기입니다. 이렇게 무브먼트의 동작이 훤히 다 보이니 제가 수동 무브먼트를 좋아하지 않을 수 있겠습니까? 뭐 드레스워치로서는 조금 크긴 하지만 6498 무브로는 이 크기가 최선인 것 같습니다. 사람의 욕심, 아니 변태의 욕심은 이제 도를 넘어섰습니다. 이제는 다이얼의 앞면에도 빛이 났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이런 개변태적인 짓거리를 번번이 해내는 저는 잡다구리 상회입니다. 핸즈도 야광 핸즈로 부착을 해서 온통 야광, 야광, 야광으로 떡칠을 합니다. 그러나 그냥 봤을 때는 야광인 게 티나면 안 됩니다. 왜냐하면 진짜 변태는 보통 때 변태인 게 확 티나지 않도록 남몰래 소심하게 숨어져 있어야 지대로 그 참맛이 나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변태의 혼을 담은 잡다구리 변태 5호기가 탄생했습니다. 아이 좋아.
아, 근데 여기서 끝냈어야 했는데. 더 멋진 변태 시계를 만들겠다는 욕심에 이렇게 수많은 다이얼이 요단강을 건넜습니다. 외부에서 스프레이 작업을 할 때 먼지가 묻는 바람에 따로 칠하는 상자까지 만들었죠. 추운 날씨에 손 호호 불며 완성한 잡다구리 변태 6호기입니다. 서브 다이얼의 야광 핸즈 색상을 다른 색으로 만들었습니다. 구독자 10,000명이 넘으면 추첨해서 선물로 드려볼까 하고 만들기 시작했는데 이거 이거 만들다가 잡다구리 거덜나게 생겼습니다. 다이얼을 만드는 게 실패 확률이 높다 보니 다이얼 값만 해도 전체 부속 가격을 넘어가는 일이 발생하더라고요. 더군다나 요즘 중국의 행태가 너무 괘씸해서 더 이상 알리나 테무에서 물건 사는 것을 안 하려고 합니다. 나라가 많이 어지럽습니다. 하루빨리 정상적인 나라가 되길 바라며 지금까지 잡다구리 상회였습니다. 감사합니다.